안녕하십니까. 랜드TV 최부장입니다. 금일 영상은 화천군 관동면 방천리에 위치한 토지 현장이고요. 숲속 야영장으로 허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현재 도로공사 중에 있으며 총 토지 평수는 2100평, 지목은 계획관리지역 및 농림지역입니다. 평당 금액은 23만원, 숲속 야영장 인허가 및 토지 개발을 원하시 비용은 평당 33만원입니다. 추후에 화천군과 협업을 통해 둘레길을 계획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2026년 개장되는 동서고속화철도사업으로 서울 용산기점 화천역까지 55분 소요되겠으며 역사로부터 현장까지 차량 10분 소요됩니다. 서울 잠실역 기준으로 본 현장까지 차량 1시간 40분 소요됩니다. 화천은 산천어 축제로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숙소 야영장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겨울철이 오히려 성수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데이터로 조사한 결과 화천 다른 숙소 야영장도 성수기에는 예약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요즘 야영장 호황기로 인해 야영장 부지를 찾는 분들 문의가 많습니다. 장점은 현장 진입까지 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 추 동서고속화철도 개장과 산천원 축제와 맞물려 더욱 더 좋은 결과가 있을 토지 현장입니다. 그럼 영상 관람 잘하시고 궁금하시거나 현장 방문을 희망하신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Some people have written books. Some have a great look that covers the magazines for kids who are 17. But I don't know what to do, staring into the blue sky and just waiting for a sign. Some they're certain of what awaits. Dust in the wind, or the talk of the town that we are living in. Well, I don't. Put the faith into someone who's after it. Reading from a torn out page from a book filled with lies. But I don't know what to do. I'm staring into the blue sky and just waiting.